채팅방 나가기에 조용히 나가기 메시지가 보여지나요? 이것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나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드디어 카카오톡 그룹 채팅방에서 조용히 나가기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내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이 그룹 채팅방, 때로는 불필요한데 그렇다고 나가기에는 다른 사람들의 신경이 쓰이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는 이런 걱정들을 모두 없앨 수 있는 그룹 채팅방 나가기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룹 채팅방을 조용히 나가기 위한 방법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출발할게요.
카카오톡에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해주실 것은 위에 있는 옵션 더보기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전체 설정. 그러면 맨 아랫부분에 실험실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을 선택할게요. 실험실은 새롭게 카카오톡에서 업데이트되는 기능을 이 실험실 이용하기가 활성화되어 있는 분들을 먼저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인데요. 이번에 업데이트된 기능이 바로 실험실에 있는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부분입니다. 이것을 오른쪽으로 활성화를 해주세요. 네, 그러면 활성화가 되었고요. 두 번째는 카카오톡의 기능을 업데이트를 해주시는 거예요. 즉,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오시고요. 카카오톡을 검색을 해주실게요. 그러면 카카오톡에 새로운 기능이 보여지고요. 저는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열기로 되어 있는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된 분들은 업데이트라고 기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것을 눌러서 업데이트를 해주시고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래에서 채팅방을 선택을 해주면 내가 등록이 되어 있는 그룹 채팅방이 보여지는데요. 여기에서 다른 사람들 모르게 조용히 나가기 위한 채팅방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맨 위에 메뉴 더보기가 있는데요. 이것을 선택할게요. 그리고 아래에서 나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채팅방 나가기에 조용히 나가기 메시지가 보여지나요? 이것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나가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방금 전에 보였었던 저의 그룹 채팅방 목록에 나가기 한 목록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이때 다른 사람들의 채팅방에는 여전히 저의 목록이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보이지는 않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여지는 아주 꿀팁 같은 기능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에 업데이트된 기능, 바로 그룹 채팅방에서 내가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그래도 목록에서는 남아있을 수 있는 그룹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